안녕하세요. 시온의동산 방태환원장입니다. 제가 이 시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저탄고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데 있어서 저탄고지가 정말 도움이 될까? 다이어트에 있어서 저탄고지 식사요법이 얼마큼의 도움이 되고 또 어떤 해를 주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의 목적은 사실 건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을 뺄 때 반드시 건강을 중심으로 해서 살을 빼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건강하지 않게 살을 뺄 수도 있어요. 건강하지 않게 살이 빠질 수도 있고요. 암에 걸리거나 혹은 또 몸에 문제가 생기거나 혹은 또 영양의 밸런스가 안 맞거나 그렇게 해서 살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살이 빠지는 경우는 사실 건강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이 빠진 분들은 또 살이 찌거나 다른 문제로 건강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비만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비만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대사증후군이라든지 여러 가지 질병이 함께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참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과 돈을 사용합니다. 비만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많이 겪고 있는 심각한 상황이기도 한데요. 비만이라든지 여러 가지 질병이 늘어난 이유를 잘 찾아보면 우리나라 옛날의 식사 습관이 많이 바뀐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옛날에 비해서 늘어난, 먹지 않았던 식사 이렇게 그 습관들을 보면요. 지방이 많은 식사라든지 단백질이 과한 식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한국 사회의 주식은 쌀이었고요. 고기는 굉장히 귀한 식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서구화된 이 문화와 그 식사 패턴이 한국에 들어오게 되면서 비만과 아울러 수많은 질병이 생긴 것을 알게 되는데요. 최근에 탄수화물이 문제다, 탄수화물을 먹으면 살이 찐다, 병이 걸린다, 이런 문제가 야기되면서 사람들의 시선이 지방을 섭취하게 되면, 지방을 과하게 섭취하고 탄수화물 양을 줄이면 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퍼져나가게 된 거죠. 탄수화물은 우리가 과하게 먹게 되면 그것이 우리 몸에 지방이 되는 것은 확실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탄수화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탄수화물이 정제되거나 당분이 많거나 그럴 경우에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정상적인 전곡류를 먹게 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건강을 유지하기에 큰 도움이 되는 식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탄고지라는 말은 탄수화물의 섭취는 줄이고 지방의 섭취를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체중을 줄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 공복에 굉장히 도움이 될지는 모르지만 사실 저탄고지 식사 방식이 지속될 경우에 우리 건강에 큰 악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꼭 간과해서는 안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기 위해서 지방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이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그 에너지가 필요하고 소화에 문제가 생기겠죠. 지방과 함께 과하게 섭취된 단백질 같은 경우도 우리 몸의 간이나 신장에 치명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저탄고지 방식으로 다이어트를 한다 할지라도 살은 좀 빠지긴 하지만 그것을 유지하기도 힘들 뿐더러 우리 몸의 미토콘드리아의 문제와 여러 그 신경체계나 그리고 소화기관의 문제로 인해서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가기가 너무 쉬운 방식이 이제 저탄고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저는 확실하게 어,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명한 과학저널 랜셋에 기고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미국 내 평균 스물다섯 살의 대상으로 이제 연구를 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만 오천사백 명을 대상으로 음식 및 음료 섭취에 대한 설문조사를 한 것이 있습니다. 연구진은 탄수화물과 지방 그리고 단백질에서 얻는 이 에너지량을 추산을 했는데요. 특별히 탄수화물에서 오십에서 오십오 퍼센트 이상의 에너지를 얻은 집단이 그보다 적거나 많은 에너지를 얻은 집단보다 다소 낮은 사망 위험률을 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십 세를 기준해서 오십에서 오십오 퍼센트의 에너지를 탄수화물에서 얻은 집단이 평균 삼십삼 년의 수명을 갖게 되었고, 그보다 더 높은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탄수화물을 섭취한 그 집단은 삼십일 점 구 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를 섭취한 저탄수화 집단들은 삼십 점 칠 년을, 그리고 삼십 퍼센트 이하, 즉 극저탄수화물 집단은 이십구 년으로 통계가 집합이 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탄수화물을 적당하게 필요한 양만큼 먹어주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하게 그리고 훨씬 더, 어, 수명이 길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지방을 중심으로 식사할 수 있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지방을 중심으로 식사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저탄고지가 치명적일 수 있고요. 그래서 저탄고지 식사를 계속 할 경우에 그 느끼함 때문에 커피나 음료수들을 섭취하게 되는 그러한 굉장히 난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식사를 할 때 지방을 대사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케톤체는 산성을 띱니다. 그리고 인슐린에도 문제가 되는데요. 지방 식사를 계속하게 되면 당뇨에도 심각한 문제를 어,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별히 지속적으로 섭취할 경우에 당뇨 환자에게는 저혈당 현상이 오고 신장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곡식과 과일과 채소의 부족으로 영양 상태의 밸런스가 깨지고 효소나 무기질이나 여러가지 파이토케미컬의 부족으로 몸은 심각한 질병을 얻게 되는 것이 저탄고지 식사의 대표적인 아주 부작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이 과하게 섭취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포화지방과 트랜스 지방에 의해서 반드시 혈액은 더러워지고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거 확실하고요. 특별히 지방을 탄수화물보다 더 많이 섭취하게 되면 염증에 의한 산화 스트레스와 노화가 빨리 찾아오게 됩니다. 현미와 채소나 과일들은요, 조금 더 배부르게 먹어도 살이 찌지 않습니다. 건강식은 충분히 씹어 먹을 수 있는 것이어야 되는데요. 그것이 이제 씹는 과정에서 타액이 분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섬유질에는 칼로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섬유질이 많은 음식들이 다이어트에는 최고고요. 어, 현미에는 탄수화물이 팔십 퍼센트 이상 들어있기 때문에 현미식을 하게 되면 몸이 좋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 세계에서 장수 마을의 사람들을 보면 장수 마을의 사람들은 곡식이 주식인 것을 알고 있고, 그 사람들의 몸의 그 균형을 보면 정말 건강한 상태의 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탄수화물이 문제가 되는 경우는 가공된 곡식과 그리고 당분이 많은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게 됩니다. 탄수화물을 먹더라도 가공되지 않은 거, 그리고 전곡류를 꼭꼭 씹어서 좋은 채소와 같이 먹는다면 충분히 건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충분히 살을 뺄 수 있습니다. 저탄고지 다이어트가 정말 문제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곡식과 과일과 채소로부터 충분한 영양소와 밸런스가 맞는 라이프 스타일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